전세계 7대 불가사의 4대 겨울 축제.
산천어를 낚는 곳은 그 와이어를 미리 이제 줄을 딱딱 맞춰가지고, 그러니까 사람들이 거기 들어가 있으니까 구멍에 매여 있는 존재인 거죠. 마치 찰리 채플린 영화 보면 그 기계 컨테이너 벨트에 다 이렇게 앉아 있을 수밖에 없잖아요.
산천어 축제는 글로벌 축제가 아닙니다. 산천어 축제는 우리나라에서 가장 부끄러운 축제입니다.
모르겠어요. 아직 사람들은 아마도 정확히 우리가 전달하려고 하는 그 메시지가 뭔지 정확히는 이해를 못했을지도 모르겠는데, 어쨌든 저희가 구호를 외쳤잖아요. 동물 학대를 중지하라. 그리고 <clears throat> 이런 식으로 살상을 아이들한테 교육하는 거를 그만하라, 멈춰라, 이렇게 구호를 외쳤을 때 최소한 지금까지 난 너무나 당연하게 여기고 있던 게 어쩌면 동물 학대일 수도 있겠구나. 어쩌면 나는 그냥 즐기려고 가족끼리 나들이를 온 건데 이게 아이들한테 그런 안 좋은 교육을, 내가 원하지도 않는 교육을 시킬 수도 있는 거구나를 아주 소수라도 느꼈을 거라고 희망을 갖고 있고, 만약에 그저 이제 거부감만 갖거나 저게 도대체 무슨 소리냐 하는 사람들도 최소한 내가 지금 즐기고 있는 걸 다르게 볼 수도 있구나, 그것을 받아들이냐 안 받아들이냐를 떠나서 그런 생각에 아주 작은 싹은 심어주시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들고.
잠시 후 전설의 체험, 전세계 7대 불가사의 4대 겨울 축제 기념! 여러분들 황금돼지 함께하는 지옥의 문, 지옥의 체험, 공포의 체험, 산천어 맨손잡기 체험 잠시 후에 한사임 출발합니다.
근데 이거는 낚시도 아니고 가둬서 하는 거고, 게다가 저희가 제일 원치 않은 건 맨손잡기예요. 맨손잡기는 처음에 있지도 않았어요. 근데 그거를 굳이 입에 물고 아이들한테 그런 걸 가르치는 거잖아요. 그 완전히 장난감이죠. 예, 저희가 중단 요구사항이 그거였어요. 맨손잡기를 중단하라 이런 거였어요. 잘 들어보면 아시겠지만.
그냥 너무 이상하게 느껴졌어요. 근데 그 이유는 정말 사회적으로 봤을 때도 이게 정말 이상한 행사라는 거를 많은 분들이 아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맨손잡기가 그 극명한 예라고 생각을 하는데.
물고기를 손으로 잡는다는 것 자체가 잘 할 수 없는 일이죠. 잘 할 수 없는 일이고, 사람들은 대부분 좀 두려움이 있을 것 같아요. 두려움이 있으니까 그걸 만일에 그런 그 맨손잡기장을 이렇게 만들어 놓고 거기 물고기를 풀어놓고 그냥 사회자 이런 거 없이 그냥 사람들한테 그냥 여기 맨손잡기장이니까 들어가서 잡고 싶은 대로 잡아보세요 하면 아무도 안 들어갔대요.
예. 그냥 보고, 아, 이게 물고기들이 평화롭게 왔다 갔다 하네, 뭐 그럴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걸 미연에 방지하기 위해서 앰프를 막 때려 틀고, 사회자가 계속 선동하는 거죠.
아시겠습니까? 믿습니까? 소리 질러! <laughs>
뭔가 여기서는 아무거나 해도 된다. 예, 예. 여기서는 도덕, 윤리 이런 거 다 필요 없고 그냥 네 하고 싶은 대로 해도 된다. 물고기는 약자니까.
근데 보면은 모두가 다 똑같은 옷을 입고 똑같은 빨간색 티, 파란색 바지를 입고 일렬로 사회자가 말하는 대로.
자, 말씀드린 순간 우리 산천어 용사들이 체험장 앞으로, 이야, 요나 50여 분이 넘을 것 같아요. 입장하고 계십니다.
사회자분이 뭐 입에 물으라면 물고 뭐 춤을 추라면 추고 하는 그런 행위들이 이게 단순히 동물 학대라고 보는 것을 넘어서.
빨리 잡게 하려고 막 아가미에다 막 손을 쑤시니까 거기서 막 피가 튀더라고요. 맨손잡이 체험을 하는 사람들이 그 입에다가 그 산천어를 넣으면 한 마리씩을 더 주는 행사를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다 입에다 그걸 넣는 거예요. <laughs> 근데 이게 왜 문제냐면 사실 이게 과밀 사육됐고 그 다음에 수송하는 과정에서 스트레스를 받았고, 원래 이제 물고기들을 수송하게 될 때 이제 대량 수송하잖아요. 양식 자체도 대량 과밀 사육인데 그걸 이제 더 좁은 곳에서 수송하기 때문에 배설물이 너무 많아지면 이제 산소량이 떨어지거든요. 그래서 이제 절식하는 경우가 있어요. 근데 유럽 지침에 보면 그래도 굶는다는 건 스트레스이기 때문에 48시간 이상을 넘기지 않도록 하고 있거든요. 그런데 이제 산천어 축제는 사람들이 낚시를 그 짧은 시간 내에 많은 물고기를 낚아야 되기 때문에 소위 이제 입질이 좋아야 된다. 그래서 이제 5일에서 7일을 굶겨요. 그러니까 이거는 학대에 가까운 거죠. 그 들어가서 살고 있는 사실 이런 과정이나 환경 자체도 굉장히 스트레스이기 때문에 면역력이 굉장히 저하되어 있는 상태예요. 그런데 이제 물이나 그 어류 내에는 박테리아들이 다 있거든요. 이제 박테리아가 면역력이 저하되면은 전염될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데, 이게 이제 사람의 몸이나 특히 입속에는 상처들이 있잖아요. 그 입에다 물었을 때 그 박테리아가 전염되는 거죠. 그럴 위험성도 상당히 크고요.
화천천에 뭐 누구나 다 잘 알다시피 거기는 원래 산천어가 없는 걸 양식으로 풀어놨기 때문에 그런 일이 있으면 언제나 탈출한 개체가 생깁니다. 우리나라 낙동강을 아작낸 누트리아도 결국 탈출해 생긴 거고, 잘 아시다시피 황소개구리, bluegill bass 뭐 다 유명한 외래종, 도입종이죠.
그리고 이제 예전에 생태계 교란이라는 개념이 없었던 시대에 우리나라의 산천어가 좀 숫자가 적으니까 일본에 있는 산천어를 가지고 와서 교잡종을 만들었어요. 그러니까 사실상 지금 화천 산천어 축제에 있는 산천어는 교잡종이죠.
나는 산천어 축제 같은 건 참 보기가 좋아요. 사람이 물고기를 잡아서 뭐 만지건 죽이건 회를 치건 물고기가 느끼는 감정은 <laughs> 감정이 있을 리가 없지만 슬퍼요, 아파요, 괴로워가 아니라 어떤 압력에 대해서 꿈틀꿈틀 반응을 하는 거예요.
아, 있지.
물고기 같은 경우는 대뇌 신피질이 없어요. 그래서 고통을 못 느끼는 걸로 추론을 하다가 말씀하신 것처럼 90년대 이후 들어서 뭔가 결정적인 과학적 증거를 찾아냈다기보다는 동물 실험을 많이 해요. 예를 들면 어떤 물고기에는 진통제를 투여하고 어떤 물고기에는 진통제를 안 투여해서 똑같은 환경에 놨을 때 이 물고기들이 무기력해지냐 아니냐 이런 걸 본다던가 그런 식의 이제 동물 실험으로 물고기도 고통을 느낀다는 주장이 새롭게 나오고 있는 것은 맞는데요.
네. 네.
이게 정말 과학계에서 정밀한 어떤 논문으로 학계에 딱 정설로 이견이 없다 이런 것도 아닌 것 같거든요.
제가 이거는 좀 정색하고 얘기를 하려고 하는 부분입니다. 과학은 웬만해서는 결정적인 증거 하나로 갑자기 확확 바뀌는 일은 잘 없어요. 그런 경우는 굉장히 드뭅니다. 과학은 언제나 한 가지가 꽤 유력하고 꽤 임팩트가 있는 연구 결과가 나오더라도 그걸 굉장히 다시 점검을 하고 다시 그걸 복제하고 그 연구를요. 그래서 보수적으로 그걸 결정을 합니다. 그래서 그 일련의 과정을 겪어서 어떤 명제나 어떤 사실에 대해서 지지가 생기는 것이지, 갑자기 한 실험이 딱 생겼다고 해서 결정적인 근거가 나왔다, 그걸 가지고서 하냐 안 하냐. 심지어는 무슨 화석 같은 것도 우리가 뭐 진화에 있어서 뭐 연결고리가 없었는데 잊어버렸던 연결고리를 찾았다, 뭐 이런 경우에서도 결정적이라고 말하는 경우도 드뭅니다. 사실은 물고기 지금 고통에 관련해서는 지금 어떤 식의 연구들이 많은 게 종류가 이런 식입니다. 결정적이진 않더라도 굉장히 유력한 연구들이 어떤 식이냐면, 예를 들어서 두 가지 어항을 놓습니다. 한 가지 어항에는 뭐가 다채롭고 심지어는 옆에 다른 물고기들도 볼 수 있게 해놨어요. 그러니까 거기 보통 가고 싶어요, 물고기가. 이쪽은 굉장히 텅텅 비어 있어요. 환경도 매우 황량하고 삭막해요. 보통 거기 안 갑니다, 물고기는. 그냥 풀어놔주면 거의 100이면 100 전자로 갑니다. 근데 그 물고기한테 고통을 줍니다. 산 같은 걸 주사기를 집어넣어줘요, 그 몸에다가. 그러면은 그것 때문에 자기가 되게 아프잖아요. 근데 아프면 어떤 반응을 할까 사람들이 보려는 거예요. 근데 지금 여기까지 설명했을 때는 뭐 둘 중에 어항 아무데나 가겠지. 그렇죠? 근데 어떻게 하느냐. 원래 좋아했던 어항에는 그냥 맹물만 있어요. 그렇지만 보통 싫어했던 어항에는 진통제를 약을 탑니다.
그런 평소에 좋아하던 어항이 있어도 그 싫어했던 어항 쪽으로 간다는 거예요. 자기가 고통을 그 산을 주입을 하면. 이런 종류의 구도를 가진 연구가 굉장히 많아졌어요. 저는 굉장히 지금 단순하게 제가 설명한 것이지만 굉장히 치밀하게 한 겁니다. 그리고 또 주사하면 플라시보 효과가 있을까 봐 저쪽도 주사를 합니다. 산은 안 놓고 그냥 맹물 주사를 합니다. 또 예를 들어서 아니면 염분만 있는 주사를 한다든가 그런 식으로 플라시보 효과도 다 변인 통제를 한 이런 연구들을 한다는 거죠. 이런 것들이 무수하게 쌓여서 나오는 얘기예요, 지금. 그래서 무슨 지금 시사평론가나 누가 하는 말 무슨 뭐 어디서 대먹자는 거 하나 이렇게 읽어가지고 거기서 하나 뭐 했는데 무슨 뭐 무기력증이 나온 걸 하나 가지고 판단한 거 아니야. 아무도 그렇게 판단한 사람 없어요.
그리 올라오라고? 축제는 해야죠. 축제는 좋은데 저기 좋은 프로그램 많은데 왜 굳이 살아있는 동물을, 옛날에 우리가 몰랐어요. 물고기는 그냥 물건이라고 생각했는데 이제는 우리가 알고 물고기도 고통을 받아요.
우리가 그 동물을 먹는 동물이라고 해서 함부로 취급해야 될 이유는 없거든요.
뭐 모르겠고 뭐 잘들 잡는데 뭐 그래서 여기다 많이 놓고 가고 그러는데 저거 다 놓고 간 거 그건데. 예. 나눔통에다가 3마리 이상 많이 잡으니까 너 잡기 재밌어서 많이 잡았는데 그거 다 필요 없으니까 놓고 가는 거예요.
그래서 인도적인 취급이라는 것이 좀 필요한데, 그 인도적인 취급은 그 동물이 살아서 죽을 때까지 그 고통을 느끼든 즐거움을 느끼든 놀이를 하든 그것은 종과 상관이 없어요. 고통이라는 것은 개체별로 느끼는 거예요. 그래서 100마리든 200마리의 산천어든 그 고통은 온전히 개체의 것이기 때문에 이 고통에 좀 주목하는 그런 인식 전환이 필요하지 않을까.
그 산천어들의 상태를 일일이 확인해가지고 가령 뭐 얘는 건강하고 얘는 아프고 뭐 그런 것들을 이렇게 확인을 해가지고 뭔가 얘를 어디로 보내고 이럴 수 있는 상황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아, 이번에는 얘들은 맨손잡기 다 때려놓고, 예. 그럼 거기 걸려있는 산천어는 그냥 맨손잡기 하다가 죽는 거고, 그럼 얘들은 낚시하다 낚시 A지구, 그럼 A지구 다 들어가고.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그냥 그 개체 하나하나의 어떤 특징이나 이런 것들을 또 확인하고 그게 맞춰가지고 뭔가 일들을 진행할 수 없는 상태. 아우슈비츠 같겠죠. 예. 그러니까 아우슈비츠 특징 어디로 실려가는 거잖아요. 네, 기차를 타고, 예, 사람들은 유태인들이 어디로 이제 실려가는 거고, 제가 그 프리모 레비 쓴 그 아우슈비츠에 관한 책 중에서 잊혀지지 않는 장면이 어떤 거냐면, 그러니까 이게 열차가 도착했는데 처음에는 이제 독일 군인들이 건강한 사람과 건강하지 않은 사람을 나누어 가지고 이렇게 건강한 사람들은 살리고 건강하지 않은 사람들은 죽이고 이렇게 나눴다는 거예요. 근데 맨날 오니까 독일 군인들이 귀찮아진 거예요. 그래가지고 자기들끼리 내기를 해가지고 그래서 오른쪽으로 문이 열리는 애들은 다 죽이고 건강하든 안 하든 왼쪽 문이 열리면 다 살리고 이런 식으로 해버리거든요.
언제까지 우리나라가 선진국을 지향한다고 하면서 이렇게 <laughs> 학대하고 먹는 축제만 할 것인가.
윤리의 영역은 경제 영역의 밑에 있을 수 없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반드시 위에 있어야만 해요. 그래서 동물보호가 반드시 지역경제 활성화 위에 있어야 해요.
지금 뭐 우리 사회가 겪고 있는 많은 문제들 중에서 최근에 뭐 문제시됐던 뭐 양성평등 문제, 그다음에 노동 문제, 뭐 지금은 사실은 어떻게 보면 그 시대에 들어왔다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뭘 하려고 하는데 고려해야 될 게 너무 많은 시대에 왔죠. 왜냐하면 살다 보니까 우리가 하고 갖고 있는 이 모델이, 삶의 모델이 너무 불완전하기 때문에.
좀 자각이 필요하지 않을까 싶어요. 그리고 화천 산천어 축제가 화천군 이것 때문에 먹고 살게 되었다라고 하는데, 좋은 축제로 다시 만들면 또 다른 의미의 축제를 만들 수도 있고.
잘못된 걸 일단 그만해야 됩니다. 일단 맨손 잡기는 무조건 안 해야 돼요. 그건 화천 산천어 축제뿐만 아니라 모든 축제에서 지금 당장 중단해야 되는 건 맨손 잡기입니다. 낚시도 아니죠. 현재로서는 그냥 밖에 써다가 그냥 채워놓고 하는 거기 때문에 그걸 키운 격밖에 안 되기 때문에 낚시라고 안 봅니다만, 만약 굳이 그걸 저는 그거 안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제 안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만 굳이 해야 된다면 굉장히 밀도를 낮춰서 원래 화천원의 상태를 복원하십시오. 원래 화천원처럼. 원래 화천천을 복원하시고 거기에 원래 있는 물고기를 재생 프로그램을 하십시오. 원래 있던 물고기들을 재생 프로그램을 하고 굉장히 극소량 그 중에서 그걸 계산을 생태학자와 어류학자를 하십시오. 어느 정도 몇 마리를 그 낚시를 하면 이 생태계에 영향을 안 주는지를.
그 생명체를 만난다는 건 불편을 감수해야 된다. 예. 불편을 감수해야 된다는 걸 가르치는 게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예. 그렇게 하지 않고 인간 중심으로 우리 편한 대로 그냥, 예. 낚시하면 이거 구워 먹고 싶으니까 바로 옆에 굽는 데 만들고 있잖아요. 바로 옆에 회 뜨는 데 만들고 뭐 이렇게 인간 중심으로 이렇게 상황들을 다 만들어 버리면, 그러면 이제 실제 그 축제의 주인이라고 할 수 있는 그 생명체는 그냥 도구, 네. 그냥 무생물 같은 그런 취급만 받게 되는 거니까.
아, 예, 그 화천에 소포를 보내갑니다. 그 화천 산천어 축제에서 동물학대를 중단하자, 그리고 맨손 잡기를 중단하자, 이런 요구 사항을 저희가 온라인에 올렸고 많은 분들이 서명에 동참을 했어요. 그래서 국내에서 1,000명 넘게 이렇게 몰렸고요. 이거를 화천군에 전달을 하러 갑니다. 그래서 좀 제발 변화가 생겼으면 좋겠다는 심정으로 가고 있습니다.